안녕하세요, 게임두세요입니다. 늘 한 달을 마무리하며 신작 왓쎄오를 준비하는 날이면 새로운 신작들의 마음이 설레곤 하는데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지만 지옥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둠가이와 저를 힘들게 했던 악몽의 게임이 돌아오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월에는 어떤 신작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사립탐정 엘레나 어니스트입니다.
추리형 비주얼 노벨 베스트 서브드 콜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아니죠.
대체 역사 속 유럽 도시이자 혼란과 갈등이 뒤얽힌 부코비에를 무대로 플레이어는 금주령 아래 마지막으로 남은 주류 밀매점 더 나이트캡의 바텐더가 되어 손님들의 비밀을 캐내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불법 조직을 운영하는 범죄자라고 말하지만 난 당신이 그 대상이라는 걸 알아. 저도 마찬가지죠.
칵테일을 제조하고 손님과의 대화에서 진실을 이끌어내는 심리전을 펼치게 되며 다양한 등장인물에게서 단서를 수집해 사회의 모든 계층이 연루된 미스터리를 풀어내야 합니다.
우리 당신을 의도하지 않았으니 에르메스 엄마가 이 던 것 같.
더불어 다섯 건의 사건을 조사하면서 모든 단서를 확인하고 용의자를 신문해 사람들의 목숨과 술집을 지켜내야 하죠.
속이고 그들의 신뢰를 얻고 할 수 있는 모든 안전 준비를 좀 잡아야 할
콘솔 버전은 추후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가격 또한 아직 미정이네요.
Listen to me, Burnt One. If you're intending to walk the midnight walk, you better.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어드벤처 게임 더 미드나이트 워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팔일에 발매됩니다. 기묘한 아트와 분위기를 선보인 로스트 인 랜덤 개발진의 신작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길 잃은 랜턴 괴물의 친구가 되어 빛과 함께 기묘하면서도 희망과 절망이 공존하는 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찰흙으로 빚은 작품을 쓰리디 스캔 처리하여 만든 암울하고 아름다운 세계가 특징으로 장인 정신이 깃든 예술적인 판타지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브이알을 지원하기 때문에 더 몰입감 넘치는 경험 가능합니다. 가격은 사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어드벤처 게임 스피릿 오브 더 노스 투 만나보시죠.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팔일에 발매됩니다. 아이슬란드의 신비로운 풍경을 배경으로 붉은 여우가 되어 모험을 펼치는 스피릿 오브 더 노스의 후속작인데요. 폐허로 변해버린 고대의 세계 속에서 집을 떠나 고립된 여우의 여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방대한 고대의 오픈 월드를 자유롭게 탐험하면서 현명한 까마귀의 도움을 받아 잃어버린 전설의 가디언을 찾고 어둠의 주술사인 그림니르의 손아귀로부터 구해야 하며 강력한 룬을 발견해 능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The colonization of space. You've spent almost a century hurtling through the universe in cryosleep. Ready as
액션 어드벤처 리벤지 오브 더 새비지 플래닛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구일에 발매됩니다. 풍자적인 에스에프 판타지 어드벤처 게임으로 회사에서 해고당해 우주 변두리에 버려진 주인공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여러 행성에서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며 구석구석을 탐험하며 업그레이드 아이템을 수집하고 식물을 스캔하며 괴물을 포획해 외계 세계의 비밀을 파헤치게 됩니다. 더불어 친구와 함께 온라인 및 분할 화면으로 협력 플레이가 가능하며 cross platform 플레이도 지원합니다. 또한 나만의 캐릭터와 주거지를 커스터마이징하거나 올가미를 사용해 수십 종의 기이한 외계 생물을 포획하는 재미도 제공합니다. 엑스박스 버전이 오만 사백 원, 타 플랫폼은 아직 가격 미정입니다.
Central to all units, bank robbery in progress.
다음으로 액션 샌드박스 더 프리싱트 만나보시죠.
Okay, kid, you wanted the real deal? This is it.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을 배경으로 신입 경찰관 닉 코델 주니어가 되어 갱단 간의 전쟁, 도시 쇠퇴, 경찰 부패 속에서 혼란에 빠진 아베르노 시티의 질서를 회복해야 합니다. 클래식 경찰 영화에 대한 오마주를 담은 작품으로 느와르풍의 살아 숨쉬는 도시에서 주차법 위반부터 갱단 총격전까지 다양한 범죄에 대응하게 되며 시민들을 보호하고 아버지의 죽음과 관련된 수수께끼를 파헤치게 됩니다. 더불어 자동차 또는 헬리콥터로 추격전을 펼치며 도시의 구불구불한 골목길을 넘나들게 되고요. 상세한 지원 시스템을 통해 경찰 지원군을 호출하거나 단독으로 임무에 돌입하게 됩니다. 둠가이가 돌아옵니다. 에프피에스 둠 더 다크 에이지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십오일에 발매됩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된 둠의 프리퀄로 둠슬레이어의 분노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장대한 시네마틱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황폐해진 성, 장대한 전장, 어두운 숲, 고대 지옥 등 중세시대가 연상되는 장소에서 슈퍼 샷건과 같은 가공할 위력의 무기와 신규 무기인 방패톱, 그리고 다양한 근접 무기로 수많은 악마 무리들을 상대하게 됩니다. 더불어 삼십 층 크기의 거대 병기인 아틀란과 드래곤을 타고 펼치는 거대한 스케일의 전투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멀티플레이 요소가 없는 대신 깊이와 밀도 있는 캠페인을 선보이고요. 클래식 둠을 참고한 만큼 수평적인 이동과 투사체 회피에 집중하는 플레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게임 패스 Day one으로 발매되고요. 프리미엄 에디션은 이틀 앞선 십삼 일부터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칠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完璧シューブしぐれ出発。
액션 로그라이트 알피지 야차 백 개의 검 이야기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십오일에 발매됩니다. 일본의 에도 시대를 배경으로 판타지 요소와 로그라이트가 결합된 액션 알피지인데요. 사월 발매 예정이었지만 오월로 연기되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평화를 유지해온 인간과 마족의 균형이 구미호의 등장으로 깨어지자 플레이어는 닌자 소녀, 오니밀사, 악마 사무라이 등 세 명의 주인공을 통해 평화를 되찾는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세 명의 주인공은 각자 다른 전투 기술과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검의 무덤이라는 장소를 중심으로 삶과 죽음의 순환과 관련된 스토리가 펼쳐집니다. 더불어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무기 조합을 통해 화려한 액션을 펼치게 되며 영혼 구슬을 수집해 무기를 각기 다른 효과로 강화하게 됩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百剣東洋電気丹。
대전 격투 게임 캡콤 파이팅 컬렉션 투가 메뉴 한국어화되어 오월 십육일에 발매됩니다. 캡콤과 에스엔케이의 크로스오버 타이틀인 캡콤 대 에스엔케이 시리즈를 비롯해 사립학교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쓰리디 격투, 프로젝트 저스티스, 그리고 간단한 조작으로 즐기는 쓰리디 대전 액션 파워스톤 시리즈 등 총 여덟 개 타이틀이 수록됐습니다. 또한 모든 타이틀에서 온라인 플레이를 지원하고요. 각종 자료가 수록된 갤러리와 트레이닝 모드, 필터 기능 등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초보자를 위한 one button 필살기와 난이도 변경 기능도 포함되었습니다. 가격은 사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Welcome to Roadcraft, a groundbreaking simulation of heavy machinery. Immerse yourself in vast, disaster-stricken environments, powered by a new and advanced technology.
시뮬레이션 게임 로드크래프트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이십일에 발매됩니다. 플레이어는 자연재해로 파괴된 현장을 복구하는 회사의 리더가 되어 수많은 중장비로 폐허가 된 지역산업을 재건해야 합니다.
Enjoy unparalleled interaction with your surroundings and the next level of real-time physics and elements like sand, water, and asphalt.
질량과 크기를 고려한 현실적인 물리학과 고유한 기능을 가진 머신을 이용해 잔해 정리, 날씨로 파손된 장비 교체, 도로와 다리 재건축 등의 임무를 맡게 되며 스토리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마흔 종이 넘는 차량을 해제하게 됩니다.
Line rebuilding. Deployed across the globe, you and your specialized reconstruction team will unlock advanced machinery for increasingly intricate jobs. Mountains and dense forests to unforgetting deserts.
더불어 고유한 생물 군계와 방대한 여덟 개의 지도 속 세계에서 여러 지역을 이동하게 되며 샅샅이 조사해 목표를 달성하고 추가 자금 및 엑스피를 획득할 수 있는 새로운 계약을 맺게 됩니다.
Every region is packed with hunt your Every vehicle brings a new solution to the table. The four-player co-op, letting you divide tasks, take on side quests, or join forces one task at a time.
또한 최대 사 인 플레이어 co-op 세션을 통해 함께 임무를 나누거나 하나의 목표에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콘솔판이 사만 사천팔백 원, 피씨판은 오만 원입니다.
Pre-order Roadcraft now on P S five, Xbox Series.
액션 알피지 바벨탑 혼돈의 생존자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이십일 스팀으로 발매됩니다. 국내 게임 개발사 나누컴퍼니가 개발한 액션 알피지인데요. 뱀파이어 서바이버즈와 디아블로의 서바이벌 요소와 looting 알피지 요소를 결합한 작품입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최상층을 목표로 각 층마다 몬스터들이 가득한 바벨탑을 오르게 되며 적을 물리치고 경험치를 획득해 새로운 능력과 스킬을 얻어 자신만의 build를 구축하게 됩니다. 더불어 희귀한 아이템을 얻기 위해 더 많은 몬스터를 물리치고 상위층으로 올라가야 하며 looting한 장비를 로비로 가져와 확인하고 장착하고 업그레이드하게 됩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ドラゴンの化石に導かれ、たどり着いた謎の島で冒険者たちを待ち受けるものとは。
슬로우 라이프 알피지 판타지 라이프 아이 빙글빙글 용과 시간을 훔치는 소녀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이십이일에 발매됩니다.
助けた島 での戦いは すでに千年前の王国だった。
이천십이 년 닌텐도 쓰리디에스로 첫 작품이 발매된 판타지 라이프 시리즈의 신작인데요.
ライフと呼ばれるじゅうよん 種の職業を習 得したら自由に切り替えて、食事や料理を試して準 備を整えた ら島探索に 出発。
열네 개의 고유 직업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근심 없는 판타지 라이프를 즐기게 됩니다.
ドラゴンの化 石に導か れたどり着いた 謎の島で冒 険者たちを、そし てこの 島の謎を解き明かす 鍵となる舞 台はな、一緒に生 活をして島 を繁栄、長 いも何 のその。
고고학자 에드워드 팀과 함께 항해를 떠나는 모험가가 되어 미지의 무인도를 탐험하게 되고요. 천년의 시간을 넘나드는 모험 속에서 일종의 직업과도 같은 열네 가지의 각기 다른 라이프로 자신만의 독특한 삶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더불어 재료를 모으고 섬을 복구해 옛 영광을 되찾아야 하며 오픈 월드로 구성된 대륙을 탐험하게 됩니다.
さあ大冒険 へ出発だ。どう過 ごす かは あなた次第。
또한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멀티플레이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個性豊かな島々 を巡る時を超えた大冒 険が始まる。
디럭스 에디션은 삼 일 앞선 십구일부터 플레이 가능합니다.
もう一つのライフはファンタジー世界。
Was a gift from the gods. But these
액션 어드벤처 블레이드 오브 파이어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이십삼일에 발매됩니다. 독특한 전투 시스템과 나만의 무기를 제작해 싸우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근위대 사령관의 맏아들 아란데 리라가 되어 운명의 진정한 의도를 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단조 두루마리를 찾아 기술을 연마하고 전투 유형에 맞는 무기를 제작하게 되며 일곱 가지 무기 계열과 서른 가지 이상의 단조 두루마리로 무한대에 가까운 무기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적의 특정 부위를 공격하고 방어구를 뚫을 수 있는 올바른 무기로 전략적 전투를 펼치게 되며 고유한 공격 유형과 무기, 그리고 방어구 구성을 가진 다양한 적들을 상대하게 됩니다.
only you can forge your legend.
전국 서바이벌 액션 귀무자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이십삼일에 발매됩니다. 이천이 년 발매되어 전작을 뛰어넘는 각종 요소와 칠팔십 년대 일본 국민 배우였던 마츠다 유사쿠를 기용해 큰 화제가 되었던 작품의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주인공 쥬베이와 함께 네 명의 동료가 인연을 쌓아 이야기를 진행하게 되며 특유의 베는 손맛과 상징적인 필살기, 일섬, 그리고 혼을 모아 성장하는 시스템 등 기존에 호평받았던 요소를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여기에 선명해진 그래픽과 현행 하드웨어에 맞춰 튜닝된 조작감, 그리고 십육 대 구와 사 대 삼 비율 변경 등 플레이 편의성이 향상되었으며 한 번이라도 공격을 받으면 사망하는 고난도 모드인 수라도 추가되었습니다. 귀무자 일 편과 이 편의 합본팩도 같은 날 발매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러티브 어드벤처 투어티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십팔일에 발매됩니다. 괴혼의 크리에이터 타카하시 케이타가 이끄는 게임 스튜디오 우블라의 신작으로 몸이 T자가 되어버린 열세 살 아이 틴의 특별한 삶을 그린 내러티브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귀여운 강아지 친구와 상냥한 엄마, 그리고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드는 기린까지 예상치 못한 다양한 만남을 통해 새로운 능력을 얻게 되며 틴이 적응하고 새로운 자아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며칠 동안의 이야기를 함께하게 됩니다. 또한 하루를 보내며 마주치는 시나리오에서 틴을 조종해 미니게임을 즐기게 되며 자유모드에서는 마을을 탐험하며 코인 수집, 조망 포인트 찾기, 상점 방문, 흥미로운 캐릭터 찾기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더불어 다양한 옷을 구매하고 조합해 틴을 커스터마이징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협력 액션 서바이벌 엘든링 밤의 통치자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삼십일에 발매됩니다. 엘든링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스핀오프 타이틀인데요. 새로운 멀티플레이어 피브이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혼자 혹은 세 명의 한 팀이 되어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진 여덟 명의 밤을 건너는 자 중 한 명을 선택하게 되며 낮과 밤 세 번의 사이클을 이겨내야 합니다. 기존 작품에 비해 빠른 속도감이 특징으로 보스 배틀과 성장의 재미를 압축해서 경험할 수 있으며 플레이할 때마다 몬스터 배치나 환경 등이 크게 변화하고 돌발적인 습격 이벤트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더불어 하루의 끝에는 강력한 보스와 맞서게 되며 삼 일차 때에는 밤의 왕이라 불리는 새로운 보스에 도전하게 됩니다. 또한 패배하더라도 유물을 획득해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캐릭터를 customize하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협동 어드벤처 미키와 친구들이 함께하는 디즈니 일루전 아일랜드가 음성 및 자막 한국어화되어 오월 삼십일에 발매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었던 디즈니 일루전 아일랜드의 타 플랫폼 이식작인데요. 미키와 친구들이 미지의 모노스 섬을 탐험하며 세 권의 신비로운 책을 찾아 재난으로부터 세상을 구해야 합니다. 손으로 그린 애니메이션과 오케스트라 편곡의 오리지널 오에스티, 그리고 성우 녹음이 포함된 새로운 미키와 친구들의 모험을 즐기게 되며 좋아하는 캐릭터를 선택해 특별한 능력을 해제하여 퍼즐을 풀고 보스전을 펼치게 됩니다. 레이싱 게임 에프원 이십오가 오월 삼십일일에 발매됩니다. 안타깝지만 한국어는 미지원이네요. 이천이십오 에프아이에이 포뮬러 원 월드 챔피언십의 공식 비디오 게임입니다. 향상된 그래픽과 물리 엔진을 통해 사실적인 조작감과 주행 경험을 제공하죠. 또한 전세계 인기 에프원 트랙의 빛 감지 및 거리 측정 기술을 통해 트랙의 세부적인 디테일과 시각적인 효과도 개선되었습니다. 이 밖에 포뮬러 원 팀의 오너가 되어 나만의 에프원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마이팀 이 점 영, 챔피언십 경쟁팀으로서 성장하는 이야기를 그린 브레이킹 포인트 쓰리 등 게임 모드도 대폭 개선되었으며 새로운 온라인 협동 이벤트를 통해 친구와 함께 팀을 이루어 에이아이 드라이버를 상대로 레이스를 펼칠 수도 있습니다.
Building on our existing model, Career Mode in F one twenty-five is the most authentic iteration to date and the definitive Formula One experience for new and old players to immerse themselves in.
아이코닉 에디션은 삼 일 앞선 이십팔 일부터 플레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신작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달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신작들이 출시되는데요. 가정의 달, 물론 가족들과 함께 많은 시간 보내셔야겠지만 이렇게 재밌는 게임들 여유롭게 스트레스를 풀며 즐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